안녕하세요. 수원의 다양한 전설들 프로그램입니다. 오늘은 수원의 영통과 병점의 지명에 대한 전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아파트가 들어선 영통은 천구백십사 년 영통리라 하여 태장면 관할이었다가 천구백구십사 년 십이월 이십육일 일부 지역이 수원시로 편입되었습니다. 이런 영통이 영통이라고 불리게 된 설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땅의 모양이 심장, 염통과 닮았다 하여 영통이라 불리게 되었다는 이야기고, 두 번째는 영혼이 통하는 곳이라 하여 영통이라 불리게 되었다는 이야기인데요. 왜 옛날 사람들은 영통이 영혼이 통하는 곳이라고 생각하게 되었을까요? 아주 먼 옛날 가난하지만 금슬 좋은 부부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작스럽게 아내가 이름 모를 병에 걸려 죽게 되자 남자는 청명산에 아내를 묻고 몇 날 며칠을 목 놓아 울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내의 무덤에서 돌 하나가 솟아났습니다. 깜짝 놀란 남자는 돌을 집어들었는데 놀랍게도 그 돌은 죽은 혼령과 이야기를 할 수 있는 돌이었습니다. 남자는 기쁜 마음에 그 돌을 한시도 떼어놓지 않고 아내와 이야기를 했습니다. 돌에 대한 소문이 마을에 돌자 마을 사람들은 남자에게 돈을 지불하고 그 돌로 죽은 혼령과 말하고 싶어 했습니다. 점차 남자는 그 돌로 많은 돈을 벌게 되었고 아내의 영혼과 이야기할 시간은 점점 줄어들었습니다. 하지만 가난했던 남자는 돈에 눈이 멀어 부인을 잊고 장사에만 열중했습니다. 아내의 영혼은 남자에게 실망하여 그 돌에서 떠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그 돌은 점차 사람들에게 미래의 불행한 소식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에 마을 사람들은 모든 일에 의욕을 잃었고 마을도 점차 흉흉해져 갔습니다. 뒤늦게 자신의 잘못을 깨달은 남자는 자신의 모든 재산을 절에 시주하고 돌을 청명산 봉우리에 묻고 떠났다고 합니다. 그리하여 사람들은 청명산에 영과 통할 수 있는 보물이 있다 하여 이곳을 영통이라 부르게 되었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 병점 지명의 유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병점의 뜻이 떡점이라는 거 알고 계시나요? 옛날 병점은 서울로 가는 길목으로 많은 사람들이 모이게 되었고 떡장사도 많이 모이게 되어 떡점거리로 유명해졌습니다. 그 떡장사 중에는 푸줏간을 하다 온 막돌이와 옹기를 굽다 떡장사를 시작한 삼돌이가 있었습니다. 이 둘은 떡점거리에 한 자리를 두고 탐하다 크게 다투었는데요. 이를 본 다른 상인이 떡장수라면 떡을 잘 썰어야 한다고 하였고 둘은 눈을 가리고 떡을 써는 대결을 하게 되었습니다. 막돌이와 삼돌이가 썬 떡을 본 떡상인 세 명은 모두 흙을 빚듯 섬세하게 떡을 썰어낸 옹기장수 삼돌이의 손을 들어주었습니다. 이리하여 떡점거리가 삼돌이의 떡 써는 솜씨로 유명해졌다고 하는데요. 바로 이 떡점이 한자로 쓰면 병점입니다. 여러분도 떡에 대한 재밌는 에피소드 있으면 댓글에 써주세요. 안녕!